Back to the Future. 이게 TBWC bottle이죠. 500ml짜리. 뭐 제가 애정하는 bottle입니다. 여기는 뭐라고 써있냐면 윌리엄슨이라고 써있습니다. 윌리엄슨. 윌리엄슨이라는 증류소에서 만든 거고요.
확실합니까? 윌리엄슨이라는 증류소? 아유, 재밌네요. 아주.
Second name들이 다 있잖아요. Second name들이. 근데 이 윌리엄슨은 라프로익의 second name이고요. 라프로익도 이름이 몇 개가 있어요. 발베니도 있고 맥켈란도 있고. 그거는 잠깐 이렇게 정리해서 나갈 겁니다.
아일랜드 팍도 있고, 예.
그 second name이 있는 이유는 독병 입자가 샀어. 이거는 분명히 라프로익 게 맞아. 근데 계약상 싸게 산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통을 팔 때 예전에는 그런 게 많았나 봐요. 요새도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예전에는 나갈 때 다른 용도로 뭐 blending이든 뭐 다른 용도로는 원액을 보냈는데 그래서 이름을 못 쓰게 했는데 아니 숙성을 했는데 존나 맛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싱글로 내겠지? 싱글로 내려면 이름을 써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상표 사용을 못하게 계약을 해버리니까 그럼 어떡합니까? 그럼 이름을 아예 안 쓰는 경우도 있고 뿌옇게 여기에 그 증류소의 상징 <laughs> 아니면 맥켈란 같은 M자 크게 써 있는 것도 있고
이스터 이렇게 성 비슷하게 예.
성 <laughs> 맥켈란 성 쓰이는 것도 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독립병입자들이 그렇게 만드는 경우가 있고요. 지역 이름, 주소 이름, 아니면 근처에 큰 산 이름, 조금 이제 인지도가 있는 second name들이 있어요. 윌리엄슨 같은 경우는 라프로익, 대충 라프로익 사람들은 윌리엄슨 쓰면 라프로익인 줄 알거든.
그럼요.
그렇게 해서 쓰는 경우도 있고요. 전혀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이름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사람들은 이제 알려야 되니까. 하트 오브 로더스 같은 경우는 no name이긴 한데 병인 녹색 병이었잖아.
No name이지만.
<laughs> No name이지만 그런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작정하고 무슨 프로젝트성으로 그걸 티스푼이라고 하는데 피딕하고 발베니하고 서로서로 통 교환하면서 한 스푼씩 해가지고 새로운 이름으로 뭐 번사이드니 뭐니 하고 새로운 이름으로 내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있겠지. 번사이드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발베니의 second name이고요. 이런 이름으로 글렌피딕도 티스푼이라고 해갖고 근데 이런 이름으로 막 내는 경우도 있고 single malt가 또 아니야. 그래서 <laughs> blended malt야. 얘는 TBWC에서 윌리엄슨으로 낸, 그러니까 라프로익도 TBWC는 항상 이렇게 재밌는 만화 그 레이블을 붙이잖아요. 이 Back to the Future 약간 비슷한 그런 labeling을 한 겁니다. 뭐 이런 독병이야. 사실은 복불복인데 그래도 Master of Malt 산하에 TBWC를 저는 개인적으로 신뢰를 하는 편이어서 뻥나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리고 이게 짧은 연산의 색깔이 쉐리 위스키라 맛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일단은 그래 한번 보자. 7년 숙성이고요. Batch 3 500ml고 60도, 60도네요.
60도입니다.
뭐 cask strength 이런 말은 안 써있고 뭐 맞췄겠죠. 제가 좋아하는.
재밌습니다.
아이씨.
아, 병도 못 다 이제. 아.
<laughs> 야이씨. 이게 2018년도에 bottle된 건데 이게 부실한 거라니까. 이 얘 자체가 잘못되게 들러붙은 게 아니라 그게 불량인 거야. 하여튼 2018년도 bottle된 7년짜리 라프로익. 요거는 TBWC Japan 한정 bottle입니다.
527병?
507병.
예.
중요하지 않다니까. 어우.
향이 좋아요.
누가 봐도 라프로익. 오늘 사실은 상해로에서 동생하고 밥이나 먹자. 윤학이가 오늘 월요일날 <laughs> 휴무인지를 모르고 월요일날 윤학이 휴무입니다.
월요일.
논현역 5번 출구. 짱깨집 와갖고 요리 먹다가 갑자기 꺼내줘가지고 네, 먹게 됐습니다. 그런 거죠. 뭐 술이라는 게 뭐 계획하고 먹나?
그럼.
그래서
예. 오.
오랜만, 야, 이 2018년이면 배치 3거든요. 배치 3고 라프로익이 그 이후로도 계속 나왔지만 이제 윌리엄슨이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라프로익의 병원향, 스모키향은 뭐 없죠. 라프로익은 스모키향을 거의 볼 수가 없고 쉐리 때문에 이제 약간 smoky하거나 woody한 데에서 나오는 향인데 완전 달라요. 피트에서 유래하는 smoky향은 완전히 다르고 1980 블랙 라프로익 같은 느낌 똑같진 않아도 그 왜 그렇게 느끼냐면은 뭐 색깔은 뭐 걔보다는 훨씬 연합니다만 그 라프로익의 쉐리가 굉장히 고숙성으로 만나, 이건 고숙성도 아닌데 제가 먹어봤던 라프로익 쉐리 고숙성은 1974 빈티지 또는 뭐 1976 아니면 80 블랙 라프로익, 81 블랙 라프로익 이런 것들이죠. 대부분이 라프로익의 꽤 많은 진한 쉐리들은. 요거는 약간 그런 느낌을 계열을 같이 해요. 라프로익의 쉐리는 무거운 쉐리는 거의 안 들어있습니다. 74조차도 쉐리 자체는 굉장히 경쾌하고 가벼워요. 라프로익은 그런 쪽으로 많이 숙성을 하나 봐. 물론 이 bottle은 라프로익에서 숙성을 했는지 아니면은 그 다른 bottler들이 중간에 숙성한 다음에 얘는 다 팔았는지 그건 아무도 몰라요. master malt가 미리 확보를 하고 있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기 안 써 있는 한. 증류소 official bottle이 아니면 그 숙성 이력은 우리는 알 수 없다.
아.
그 통에 이력이 붙어서 돌아다니는 것도 있어요. 그렇게 관리되는 것도 있어요. 누가 갖고 있었고 어디서 어떤 건 숙성을 했었고. 대부분은 그게 없어. 그러니까 얘도 없었을 거예요. 근데 느낌이 맥켈란의 정향 같은 후추 peppery도 있고 달달한 향도 있고 쉐리 자체가 상당히 좋은 쉐리라는 느낌의 가벼운 쉐리예요. 꾸덕하지 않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야, 씨, 불과 7년인데.
괜찮죠?
아니, 불과 7년인데 왜?
그니까.
아, 뒷맛이 조금 이제 좀 세게 올라오면서 지저분하게 퍼지는 건 있어요.
세게 올라오는 게 있는데, 예, 이게 있어. 어, 맞아.
근데 적어도 첫 맛에서 끝맛이 1에서 100이면 한 50대까지는 와, 개 좋은 쉐리인데?
괜찮은데?
이거 아마 해외에서 일본에서 아마 20만 원, 30만 원?
어, 그런 느낌이 있어. 가격은 모르겠어.
아까 내가 보니까 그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
<laughs> 기억이. 기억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뒤에서 약간 텁텁하거나 아니면은 그 너트류의 견과류의 그 약간 답답한 맛이 조금 남긴 하는데, 아니 뭔 상관이야. 그건 쉐리가 영향인 것 같고, 처음에서 중간까지는 엄청 좋은 쉐리 라프로익입니다. 그렇다고 이거 막 사서 드시지 말고 이거 뭐 구한다 그러면 참고만 하시라고요. 이거 점수가 위배 점수가 높긴 한데 리뷰가 몇 개가 없어. 그래도 꽤 옛날에 나왔는데 아무도 안 먹었다는 게 이상하다. 위배에 올라올 만한데.
한정이 저 지역 한정이나 일본 한정이라서 그런 거.
일본 한정이니까.
바에는 좀 있겠지 그래도.
아우, 근데 처음은 상해로 어향소고기 이거 우리 몇 번 안 먹어본 건데 너무 잘 어울려. 확실히 피트류의 음식들은 다 잘 어울려. 진하는 거에는. 나는 쉐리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회하고 먹었을 때는 되게 좋았거든. 피트 쉐리가. 아, 물론 피트 좋아하는 사람에 한정된 얘기고요. 의외로 생각 외로 피트 위스키가 잘 안 팔린다는 거야.
음.
그날 그 위스키 내비의 청관우 대표도 야, 이거 피트 했더니 한국에 들어갈 때 또는 일본에 들어갈 때 피트는 아주 특수한 경우에만 사고 일반적으로 피트 위스키는 그 고려 대상에 들어가지도 않는데 피트충들 분발하십시오. 근데 사실은 그래. 우리나 뭐 피트 좋아하지. 처음 먹는 사람들은 피트 완전 질색팔색하고 여자들도 야, 오죽하면 우리가 피트 먹으면 오 이러지. 보통은 안 먹어요. 그래서 다행이야. <laughs> 이런 느낌이 조금 지나가 좀 더 있으면은 많이 풀릴 것 같은 느낌이 좀 나네. 아울러 상해로 몇 번 먹어봤던 동파육. 소동파가 즐겨 먹었다는 동파육. 나는 동파육을 동천홍이라는 중국집 본점에서 90년도인가 92년도인가 하여튼 90년대 초반에 먹었지.
어, 어. 그래도 한창 잘 돼서 여러 군데 있었죠, 동전.
그때는 여러 군데 없었어. 그때는 거기 한 군데만 있었어.
음.
그러니까 이런 약간 헤비한 음식들하고 먹을 때 피트 위스키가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아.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음.
근데 이런 진한 안주들, 양념이 된 안주들하고 먹기는 너무나 좋은데요.
그럼 delicate한 거는 절대 안 어울리지.
음.
같이 싸워줘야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쉐리 베이스가 이 간장향하고 어향 소스하고 완전 콜라보가 장난 아닌데? 저는 참고로, 아니 참고도 아니다. TBWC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지 않으면서 엄청난 그 감동을 주는 bottle들 없지는 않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떨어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얘네가 상당히 그 cask selection을 되게 잘하는 거야. 동양인들한테 특히. 왜냐면 이번에 갔더니 스코틀랜드 애들하고 또 우리하고 입맛이 물론 너무나 똑같은 것도 있는데 <laughs> 아, 좀 다른 게 있더라고 가끔. 그러니까 글래스고 갔을 때는 거의 입맛이 비슷했는데 그 독병사에 걔네들 이제 파는 애들한테 이제 좀 봤더니 걔네들은 얇고 강한 것들에 대한 그 선호도도 꽤 있더라고. 하지만 이거는 이 일본 exclusive니까 일본 놈들이 가가지고 일본 그 selection 했거나 아니면 selecting 과정에 참여를 했을 거 아니야.
네. 네. 픽을 했겠죠.
아이씨, 왜 이렇게 잘 술술 들어가지?
슬슬 먹어야죠, 그러면.
야, 벌써 지금 하프로 세 잔째야.
드신 거죠, 뭐 있습니까?
맛있네요.
그럼.
<laughs> TBWC 2018년 bottling된 7년 라프로익이었습니다. 이거 라프로익 치면 안 나옵니다. 윌리엄슨 no name으로 second name으로 치시면 됩니다. 60도. 와, 맛있어.
글쎄요.
아우, 야, 첫 모금은 그냥 존나 환상이다. 존나 환상. 맛있다 이거.